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신분에 걸맞은 삶에 대한 네 번째이자 마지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인간의 모든 제도에 순종하고, 둘째, 사환들은 주인들에게 순종하며, 셋째, 가정에서 부부가 서로를 도와주고 사랑하며, 넷째, 형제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마음을 같이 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형제들이 함께 생활을 하면서 서로 다른 의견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서로 반목하는 것은 아닙니다. 의견이 달라도 같은 목적을 갖고 있다면 마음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 같은 목적을 위해 일을 하지만 방법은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은사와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견, 의견의 차이는 대화와 이해를 통해 협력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방법으로 나아가야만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방법으로 나아가도 같은 목적을 향해 나아간다면 그것이 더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동정해야 합니다. 동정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과 같은 감정을 가진다는 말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는 것이 동정하는 것입니다. 형제가 기뻐할 때 함께 기뻐하지 못할 수 있, 있, 있습니다. 그 형제의 기쁨을 알지 못해서가 아니라 내 입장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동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형제에게 좋은 일이 나에게도 좋은 일일까를 생각하면 어떤 때는 함께 기뻐할 수도 있지만 또한 어떤 때는 함께 기뻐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이런 이기적인 생각을 그만두고 오직 기뻐하는 자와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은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과 상황에 대해 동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감정과 상황에 더 집중하기 때문에 우는 자와 함께 울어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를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 상대방에 대해 좋은 마음을 가진다는 말입니다. 상대방을 해치거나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 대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처세술은 내가 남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나보다 남이 더 낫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할 수 있고 동정하며 불쌍히 여길 수 있습니다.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하게 되면 우리는 늘 내 입장, 내 생각, 내 의견이 더 중요하다고 고집을 부리게 됩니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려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아야 합니다. 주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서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믿지 않는 자와의 관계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믿는 형제들 사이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 있고 언제든지 욕심을 낼 수 있기 때문에 형제에게 악한 일을 하거나 욕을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충격을 받고 근심을 할 수 있지만 주님은 우리를 해치고 어렵게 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동일한 사랑을 나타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상대적으로 관계를 하게 되지만 주님께서는 내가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어떻게 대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이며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 사람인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고 욕을 욕으로 갚는다면 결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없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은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느냐에 따라 그 베푸시는 은혜에 차등을 두시지 않습니다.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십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심판 때까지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골고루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입으로 악한 말을 하거나 거짓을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것이 기본입니다. 악한 말이나 거짓된 말을 하지 않는 것이 형제를 사랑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목표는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지런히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이기적이며 탐욕적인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처럼 사랑을 나타내고 돕고 섬기는 삶을 살게 되면 화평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듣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주님 안의 형제들에 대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형제들에 대해 악하거나 거짓된 말을 하는 것은 나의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모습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선하고 화평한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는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의를 본받아 형제를 사랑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